도심의 내 컬러 내 배가 떠났으면 좋겠대. 내 눈도 마찬가지 퍼런 하늘 보러 회색 거인들과 싸우기를 포기했네. 그럼 뭐해 걔네도 내 전화를 막지 못해 콜링 두 건년 이형 차종 급히 일단 같이 영동 고속도로 타.
오늘 루어방에서 주최하는 디알티 행사가 있어가지고 여기 루어방에 왔는데요. 진짜 커요. 진복이 오빠 좀 늦게 왔다고 지랄하겠다. 빨리 가자. 와, 이 층, 삼 층, 홍, 홍동.
사 층. 이거 아닙니까?
어!
디알티 스토어. 야,
루어방 디알티가 함께하는 스토어 이벤트입니다. 이거 약간 이거 아이가 이거.
빨리 안
아, 이럴 줄 알았어.
어? 시간 몇 시고? 지랄 때 가는 게 시간이 몇 시고 지금 빨리빨리 오라니까 지금.
아, 처음 와가지고 신기해갖고 밑에 구경하다 왔다.
좀 넓지 주제야.
어, 틀리네.
스케일 나가다 우리랑 오늘 좀
와, 와, 오빠 우리는 한 요만큼 있는데 여기는 와.
<laughs> 우리 가게를 비하하는 그런 발언 안 좋아.
그런 건 아니었는데요. 열심히 하자, 오빠.
열심히 하자. 뭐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노?
<laughs> 우리도 원텐 이만큼. 데코도 틀리네.
댓글 안 가. 어, 조합이네.
와, 얘 진짜 살아있다.
지훈 씨 뭐예요?
아로와나라고 금용.
아, 우리 가게는 개북 있잖아.
어머, 어머.
씨.
아, 우리 개고기가 있지.
그래.
개구리 관상용이었습니까?
개북이 간장용. 개부장. 개부장.
와.
자, 네 시점 내 시점 다른 게 뭐냐 나. 어. 지훈 씨 이거 세계 최초 공개되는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 우리 오늘 행사 때문에 디알티 행사 때문에 이거 처음으로 나온 거다. 이게 안 보인다.
아니다, 근데 내가 이거 보고 바로 이거 봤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중요한 거라고 돌대가리야.
얘가 너무 커서 그랬다. 얘도 처음 봤다, 나도.
이거 그거 맞죠? 그 품절난 거 타이니클래쉬.
네.
아, 오늘 행사 때문에.
네, 행사 때문에 특별히 요청을 해서
음.
구하기 힘들다는 그런 거.
와, 근데 이제 디알티 오시는 이제 사람들 때문에 이거를 준비했다더라고. 지금 이게 몇 개 안 되죠 지금.
개수가 이게 생산된 것 자체가 많이 없어서
음. 아.
한정판.
특별히 요청해서 바로.
아.
이거 오늘 판매하는 건가요?
타이니클래쉬는 오늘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특별히 판매하기로 해서 일본에서 가지고 오셨어요. 여기 있는 제품은 지금 미국에서 완전히 품절이 난 상품이고요. 저희가 이것도 이번 행사 때문에 특별히 요청해서 받아왔는데 미국에 있는 스윔베이트 언더그라운드라는 회사랑 그다음 디알티하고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빅베이트를 넣는 파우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뭔가 있네.
<laughs>
아, 어제 저녁에 도착한 거랍니다. 어째 뜨겁더라, 씨. 아, 뜨거워.
제가 그 찾고 있는 거는 중사원.
아, 씨. 촌사람, 아, 중, 이게 아니다, 이가 지금. 디알티 행사 와가지고 중 얘기하고 있네, 씨.
어, 그럼 여기 없는 거.
아니, 옷 산단다. 중 어디 있어요?
쪽 벽면에 보시면
우와.
정인이 니한테 천국인데 이거?
오빠, 이 와, 내 만원빵에서 막 이런 거 받고 처음 본다.
우와.
어마어마하다. 없는 게 없네.
니 좋아하는 거 없네. 일 많으면 많아.
아씨, 아, 지금 찾고 있다, 아이가.
니 좋아하는 거 없는데. 그거 지훈씨 까재 없어? 까재. <laughs> 얘가 좋아하는데 까재.
타이니오브.
아, 타이노브?
타이니버시오는 여기 크기별로 이렇게 아래쪽에 한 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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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야, 주모 씨.
이건 뭐예요? 에이치디?
우리 가게 판다 이가.
어.
공동 메이커라고 에이치디.
어, 근데 루어방 적혀있어.
그래, 요, 요 회사라니까, 요 회사.
루어방인데?
그러니까 요 회사에서 만드는 거라고. 종류도 더 많다 봐봐라.
아, 맞네.
그래.
아, 이렇게 많았나?
에이치디 이거하고 저 싱커, 훅 엄청 많다.
아, 근데 루어방에서 만든 홍동 제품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덩스텐 싱커. 요 디알티.
와, 이거 뭐 이렇게 크노? 이건 도대체 뭘로 던지는데? 빠따가.
아, 봤다. 야, 이씨.
반란!
발라, 니 얼굴만 하다, 지금.
이렇게 크나?
와, 아, 이, 니가 이렇게. 아, 니, 미안하네.
누나 빨리 하나 사달라세요. <laughs>
저거, 내 꼬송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최피디, 열쇠고리. 최피디가 이거 쓰다가 리브 빠졌지. 그래가지고 열쇠고리 쓰더라고. <laughs>
되게 귀한 거라는데 여기 있는데?
지훈씨 이거 팔아요?
저희가 그거는 오프라인으로만 판매하고
아, 오프라인 판매.
아,
어쩌지 내 구성이 없어서 못 파는 거 아닌가? 네. 와, 역시 로방에 오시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 하이도 얼마 전에 우리 만났잖아.
어.
하이도 요시다상
노무라상 아는 척.
이거 한국이가 일본이가 뭐 일본 일본 나라 같네. 이거 어딘가 싶다. 웨이브 웨이브. 우와, 이 모르던 이것도 와, 빅바이트. 다우즈 스위머 정리가 되는 거. 이거 웜이네. 네, swim bait. 와, 메갈로돈클.
스티커도 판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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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삼만 원?
<laughs> 잘못 본 거 아니지?
삼만 원? 와, 씨.
아, 얘는 입체적이다, 얘가.
잠시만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 여긴 진짜 낚시방 냄새 난다.
<laughs>
<laughs> 야, 맛있다.
야마시타.
유일하게 아는 야, 맛있다.
야마시타.
<laughs> 제가 스시마 한번 가봤죠.
어. 아. 디알티 행사 때 나눠줄 거?
네, 사은품으로 드릴 거거든요.
근데 원태씨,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다.
네네.
팀장님은 맨날 이거 행사하면 공지를, 그러니까 남들을 보면 이게 뭐 안 주는 것처럼 이게 공지를 한단 말이야.
네네네.
근데 준비를 엄청나게 하면서 왜 그러지?
약간 겉으로 티내는 걸 안 좋아하세요.
아, 그래 얘기하면 할 말 없긴 한데. 니 봐봐, 니 옷 입고 있대. 스태프도 옷도 맞췄어.
겉으로, 예, 겉으로 안 알리고 그냥 뒤에서 이렇게 다 서포트 해주시고.
수익을 원하는 게 아니고 막.
모자 그냥 사도 이만 원 안 하나?
이만 원 넘어가죠.
그래 디알티 모자 하고 삼삼 하시는데 우리 초청받아서 주겠지.
팀장님께서 다 챙겨서.
아, 감사합니다. 원대씨 이거 우리 기간가 앞으로 빼주면 안 되나?
시간 날 때 빼놓겠습니다.
야, 십만 원 반담도 뒤에 들어가 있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네.
아, 여기 바다. 찌리. 야, 우리 바다 너무 색 지나가는 거 아이가? <laughs> 잘 몰라서. <laughs>
웜도 만들고 이런 소품도 만들고 다 만드는 거가. 없는 게 없네.
장난 아니네. 살아있네.
어, 기간이지?
기간이죠. 간지나네. 역시 금유조끼는 기간이죠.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 기간이집니다. 많이 잘해주세요. 제일 앞에 있네.
걸려있는 쪽에 제일 앞쪽에
아, 감사합니다, 은태씨. 아, 감사해요.
아, 모자도 엄청 많네.
디알티 행사 오늘 김재석 프로님 초청해서 오늘 내가 사회보고 저희도 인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 일단 한 바퀴 돌아봤는데 루어방이 굉장히 물건이 많습니다. 이게 인터넷에 나와 있지 않은 것도 역시 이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판매를 하고 있다니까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와보니까 진짜 신세계가 따로 없네요.
어, 그러니까 사장님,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이거 이만큼 재고가 또 몇 층 있죠? 위에
지금 업데이트 못한 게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밑에 창고 있어. 창고가 있는데 주차할 때 보면 봤거든?
그만 말해, 그만 말해.
아니, 아니 창고가.
오케이.
네, 여기는 루어어택티비입니다.
여기까지.
아.
<laughs>
<laughs> 자, 이제 정현이하고 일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네.
정현아, 이제 일하자.
일합시다.
예.
이래서 우리도 건물 올립시다.
이래서 뭐 건물을 올려. 그러면 하지마. 이거 힘들다.
우리도 물건이 많고.
에이. 좀 부럽다. 자, 일하러 가자 이제.
네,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뭐 일하러 갈 건데. 어? <laughs> 죄송합니다. 이 들켰네.
아유.
그리고 이쪽에서 받을 거 있고 그 자기들이 하는.
뭐
지금 오시는 분들 뒤에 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드시면서 기다려 주십시오.
라인에. 네, 근데 얘는 덜 돌아요. 넓어가지고, 거치대가 넓어가지고.
아, 지금 얘기는
디알티 어, 낚시 스타일 그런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촬영하시는 분 어, 디알티에서 공개되는 게 이게 영상에 나가면 안 돼요. 우리 지금 진짜 우리 행사 때문에 쓰는 영상이기 때문에 찍어와서 이제 유포하거나 인터넷에 올리시면 안 돼요.
뭐 아부용 이렇게 다 달라요.
시간이 다 돼갑니다. 질문지 작성 좀 해주십시오. 추첨을 통해 어, 상품도 나가니까 질문지 꼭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얼마 전에 행사를 했는데 바로 이어서 준비한다고 또 여러 직원들 고생하고 또 우리 팀들도 되게 고생을 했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액션도 있는데 기본적인 뭐 jerking 액션이나 뭐 이런 것들이 뭐 대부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쪽으로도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one slide 액션이라고 하는데 되게 자유자재로 구사를 잘 하더라고요. 어, 저희도 이제 배우고 했는데 루어방 홈페이지 가보시면 one slide 액션이라고 제가 그 유튜브를 올려놨어요. 립을 빼고 꼬리가 모두 빕니다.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그 자유자재로 액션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계속 갔다가 또 한쪽으로 계속 갔다가 이런 액션이 있습니다. 되게 자유자재로 어, 놀랄 정도로 잘 하시더라고요.
そのバスが気づいたとしてもすぐ逃げてしまうから回るんで、どこまでも張り下げがついて
リップを外して口にくわえたまま
입술을 떼고 어, 입
食うまでには至らなかったりとかっていう。でリップを取って。
세계 최초 국내에 발매하는 그 아폴로 새들, 아까 뒤에 새들 보셨죠? 예. 저것도 추첨을 통해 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디알티 열쇠고리입니다. 안에 스티커도 두 장 들어있고요. 판매가가 아마 우리나라 들어오면 한 사만 원 넘을 거예요. 어, 특이해요. 되게 무거워요. 저렇게 보이는데.
네.
引っ張ってくださいよ、引っ張って。
え、引っ張る？
引っ張ってくださいよ、どんどんどんどん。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고스트는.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오? 오? 오?
고스트. 남자친구가 더 좋아하시는데요? 남자친구분 계세요? 어.
디알티 화이팅!
바늘을 열심히 고민 중이시군요.
네, 아주.
오늘 디알피 제품 하나 사가지고 하나 갈게요. 오늘 행사는 엄청 뜻깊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웜만 쓰는데 또 이렇게 하드베이트를 이제 그 입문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빅베이트를 한번 써볼까 싶어서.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분 감성하는데 이상해. 자꾸 놀린다니까 형들을.
ワンタッチでアクションを変えて。
ワンタッチの액션을 바꿔 箱から箱から出した時の
針が回るんで、どこまでも針先がついてくる。